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 여호와의 약자, 리 나를 뜻입니다. 엘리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라마 어찌하여 어떻게 사박다니 내버려 두십니까? 버리십니까? 가상칠언 세 번째 말씀입니다. 같이 해볼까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나를 그냥 버려두십니까? 고난 주간을 맞이해서 우리는 고난이 무엇인가, 고통이 무엇인가를 묵상했습니다. 고통, 고난, 힘들지. 여자로 태어나서 가장 고통스러운 것이 무엇일까? 무엇입니까? 임신과 출산입니까? 잉태하는 고통. 그런데 그 고통이 아니지요. 생명을 맞이하는 기쁨이지요. 맞지요? 하늘이 노랗다고 하지만 실은 고통이 아니고 기쁨입니다. 남편을 잃어버리는 것 고통이지요. 엄청난 고통이지요. 그런데 그보다 더 큰 고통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자식을 잃어버린 것. 이건 평생 안고 가는 못 잡은 이보다 더 고통스러운 세상에 없어요. 남자로서 태어나서 가장 큰 고통이 무엇입니까? 사업이 부도나는 겁니까? 승진해서 실패하는 겁니까? 아내를 여의는 것입니까? 물론 큰 고통이지. 그런데 가장 큰 고통은 아들을, 자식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이보다 더 큰 고통은 없습니다.
부모로서 가장 큰 고통이 무엇입니까? 밥을 제때 못 먹여주는 것 고통이지요. 등록금이 없어서 대학을 공부 잘하는 아들을 못 보내는 것 고통이지요. 부모보다 자식이 먼저 죽는 것 고통 중에 가장 큰 고통이지요. 그런데 그 자식이 죽는 것보다 더 큰 고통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자식을 잃어버린 겁니다. 자식을 버려버린 겁니다. 몰랐어요. 그것은 자식이 죽은 것보다 더 큰 고통입니다. 평생 죄송함과 미안함과 그 아픔을 안고 살아야 됩니다. 자녀로서 가장 큰 고통은 무엇입니까? 그 어떤 고통보다도 부모에게 버림받은 고통, 평생 죽은 그 순간까지도 같아가는 고통이 버림받은 것. 맞지? 그보다 더한 고통은 없습니다. 오늘 가장 큰 고통을 당하신 아버지와 아들이 나옵니다. 본문에. 누구십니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자식을 죽여야 되는 아버지의 고통, 죄인이 인간이 아닌 창조주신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을 죽여야 하는 그 고통, 뿐이 아무 잘못도 없는데 인간의 죄악 때문에 대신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 대신 죽어야 되는 고통, 그 죄인들이 조롱하고 모욕하고 침뱉고 욕하고 돌 던지고 창에 못에 찔려 죽는 그 아들의 모습 보면서 아들을 그냥 버려주셔야 되는, 그 아들을 버리셔야 되는 아버지의 고통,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온전히 하나된 아버지로부터 버림받는 그 아들의 고통, 하나님 아버지의 고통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고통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 고통은 사십오 절 사십육 절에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제육 시 낮 열두 시부터 온 땅에 무엇이 임했습니까? 어둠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슬펐으면 온 땅을 깜깜하게 만들어버리셨어요. 안 보려고. 못 보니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빛을 만드시고 질서를 창조하셨는데 그날은 어둠으로 막아버리셨어요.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십니다. 엘리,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엘리, 나의 하나님. 라마, 어찌하여 어떻게 사박다니 또 있습니까? 내버려 두십니까? 아버지로부터 버림받는 아들의 고통이 나타나는 것. 그게 오늘 본문이에요. 가장 행복한 아기와 부모가 누굽니까? 어떤 사람입니까? 아기를 가슴에 안은 그 여인보다 행복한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그 엄마의 품에 안겨있는 아기보다 행복한 모습은 세상에 없어요. 그죠? 죄인인 사람도 내 새끼를 품에 안고 내가 내 어머니의 품에 안겨있는 것이 그렇게 행복하고 좋아요. 그런데 아기의 가장 큰 고통이 뭘까요? 배고픔이 아닙니다. 그건 그냥 울어요. 어느 순간 엄마가, 부모가 내 옆에 없다는 깨닫는 순간 아이의 울음소리는 배고파서 우는 소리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아! 바로 그래요. 그걸요, 오 분 이상 가잖아요. 십 분 이상 가잖아요. 애기는요, 세상에서 당할 수 있는 가장 큰 두려움과 고통을 당합니다. 이게 그 시간에. 그래서 뭐 하죠? 정지하잖아요. 정지. 그게 길어지고 반복되면요, 분리불안증으로요, 엄마 치마 자르고 딱 엉클하면 애가 맞죠? 그러고 해요.
무서운 거죠. 부모로부터 분리된 것 가장 큰 고통입니다. 죄인 인간. 근데 죄인이 인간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가 아니잖아요. 근데 따로 있잖아요. 하나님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의 온전한 하나예요. 그 성부 하나님부터 분리되는 것이 어떤 고통일까요? 크게 부르짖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외치는 그 주님의 심이 어떤 입장일까요? 그 애기가 당하는 고통과는 상상할 수 없는 고통입니다. 신학자들이 그렇게 표현해요. 그 고통, 버림받는 고통을 예수님 친자원하여 당하셨어요. 성부하께서 그 고통을 친자원하여 당하셨어요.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고통입니다. 인간으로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이 아닌 고통. 그래서 오십 절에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가신 거예요. 마지막 그 죽음과 버리심에 대한 고통으로 크게 소리 지르시고 돌아가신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요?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에 보면 예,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버림당하신 거예요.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쫙 찢어져서 둘이 됐다. 무엇을 위해서요? 성소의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를 딱 막아서 오고도 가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죠? 우리의 죄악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딱 벽을 만들었는데 그 벽을 찢어서 아버지의 관계를 회복시킨 거예요. 죄인인 인류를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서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우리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죽으시고 버림 당하시는 고통을 성부와 성자께서 당하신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하나님이라 부를 수 있도록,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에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왜? 이스라엘의 무덤은 바위로 다 막아놨거든요. 무덤 문이 열렸다는 소리예요. 맞지요? 예수님이 나사로의 무덤 찾아갈 때 바위를 옮겨라, 돌을 옮겨라 그랬다는 거죠? 무덤이 열리는 소리예요. 무덤들이 열리며 이렇게 설명하잖아요. 작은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났다.
죽은 자, 성도라고 그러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죽은 자들이 성도잖아요. 그들이 어떻게 됐다고요? 다시 일어났다, 살아났다. 무엇 때문에 죽었습니까? 죄와 사망의 권세 때문에 죽은 거잖아요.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를 생명으로 살리시려고 친히 죽으시고 버림당하신 거예요. 그걸 그대로 나옵니다. 그는 누구신가? 오십사 절에 그를 못 박고 살인 집회한 도구로 쓰임받았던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성소의 휘장이 찢어진 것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과 죽은 자들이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믿는 자들이 다시 부활하는 것을 보고, 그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예수님 누구세요? 하나님의 아들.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를 생명으로 부활을 인도하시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이죠. 아멘. 옛날에 어떤 교회에서 섬기던 한 집사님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젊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잃어버렸습니다. 죽었습니다. 가슴에 못이 꽉 박혀있는데 안 빠지더래요. 아무것도 안 빠지더래요. 여기 뭔가 꽉 막히는데 뭘 먹어도 맛도 모르겠더래요. 안 넘어가더래요. 그게 삼 년이 지났대요. 삼 년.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더래요. 삼 년이 지나고 고난주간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거예요. 인격적으로. 아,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죽이셨구나. 친히. 뭐 하려고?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려고. 아, 이 복음을 깨닫고 나니까 이 마태복음이 쑥 내려가더래요.
그때 내가 잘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신 내 아들을 먼저 눈에 넣어 알아본 그 믿음 좋은 그 아들을 데려가 떠나셨더라면 내가 지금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었겠는가? 아마 그저 교회 왔다 갔다 하는 모범적인 그냥 종교인으로 살다가 지옥 갔을 것이다. 내가 그 아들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려고, 종교인이 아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만드시려고 그 아들 예수님을 죽이신 것처럼 내 아들 데려가셨구나 깨달았다. 그 복음을 깨닫고 나니까 쑥 내려가. 독생자 아들을 버리시고 죽이시기까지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버림을 당하시고 자신이 죽기까지 죄를 미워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주간의 예수. 그가 왜 버림받으시고 그가 왜 죽이심 당하시고 죽으셨나요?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 성소의 휘장을 찢으시기 위해서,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능히 죄와 싸워 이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죄와 사망의 것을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 사는 백성 만드시기 위해서 죽이셨고 또 죽으셨고 버리셨고 버림당하셨다는 겁니다. 아멘? 이 복음을 깨달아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첫째 날 의로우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왜 죄가 없으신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가? 죄악된 인류를 위해서, 무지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상칠언 첫 번째 말씀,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악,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복음을 못 깨달아서 종교인을 사는 오히려 예수님 가슴에 못을 겨박고 있는 우리의 무지를 위해 죽으셨다고 했습니다. 죄악이 우리를 삼키면 우리의 영혼은 십자가의 그 높은 그 위대한 사랑 앞에서도 더 이상 반응하지 못하고 예수를 조롱하고 욕하는 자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맞지요?
복음을 깨달아야 됩니다. 둘째 날 가상칠언 두 번째 말씀, 십자가 위에 두 행악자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에는 누가 들어가느냐? 주의 은혜가 임할 사람이 누구인가? 교회와 딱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십일조하고 새벽기도하고 종교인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누굽니까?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 십자가 예수님을 만나고 인격적으로 만나고 내가 죄인 중에 괴수인 것과 나는 마땅히 죽어야 될 그 죄인인 것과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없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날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믿는 내 힘으로 구원받을 수 없는 나는 죄인이요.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음으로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여 주셔서 그 은혜를 구하는 자가 어떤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이라도 어떤 무시무시한 죄악 속에 있는 사람이라도 그것을 믿고 나오는 자에게 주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셔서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구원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시죠. 맞죠? 오늘 셋째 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 독생자를 죽이기까지, 그 독생자를 버리기까지, 그 아버지로부터 죽임을 당하기까지, 그 아버지로부터 버림을 당하기까지 죄를 미워하신 그 하나님, 그분이 우리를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었고 우리로 하여금 이제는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사는 하나님의 삶 만드시려고 죽으셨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오늘도 깨어서 이 십자가의 복음을 깨닫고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 사시는 믿음의 삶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